네, 안녕하세요. 미술작가, 다리작가 정강이라고 합니다.
미술작가 김동희라고 합니다. 이사도라라는 전시명을 하게 된 이유는 여기 공간 자체가 이사도라 주단이라고 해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근대 건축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거리 그리고 이 이사도라 주단을 기억하고 있는 주민들과 이 공간을 재생하고자 했던 저와 김동희 작가님 두 명이서 여기 있는 주민들과 조금 더 연결되는 지점을 고민했고, 그래서 한복을 주 재료로 활용한 전시가 기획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여지시는 모든 작품들의 제목은 소행성이라는 제목을 가진 작품들인데요. 소행성이라는 게 하나의 집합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집단들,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고요. 여기에 작은 도형들을 하나의 사람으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집합 덩어리 자체를 하나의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사용되는 작품의 재료는 모두 비단 혹은 주단, 이제 한복의 주재료죠. 주단이나 비단 등으로 작품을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에 전시되고 있는 이 한복 거리의 이사도라 주단이라는 곳에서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이 재료를 주재료로 활용을 해서 전시가 기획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이사도라 주단에서 하는 것인 만큼 이제 한복 재료인 비단과 한복천 그리고 명주실 등을 사용해가지고 작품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품을 관람할 때 사람이 가지고 있는 플래시를 이제 터뜨리면서 작품을 관람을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속마음 시리즈라는 것 자체가 속마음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들을 이제 플래시를 터뜨리고 사진을 찍는 행위, 그리고 플래시를 비춰서 작품을 바라보는 행위로 이제 속마음을 알아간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내가 가진 빛을 함께 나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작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즐거웠던 기억이요. 저는 우리가 많이 사용해오지만 주재료보다는 부재료로 인식되는 재료를 제 작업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재료의 어떤 특성 그리고 비단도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재료의 새로운 특성도 스스로 알게 됐던 것 같아서 조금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던 이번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옆에 나라는 작품이 있어요. 한자로 그 붙잡을 나라는 작품인데 이제 잘 쓰여지지 않는 한자예요. 이게 서로 붙잡고 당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품을 만들 때 그 작품 안에 또 하나의 작품이 있어요. 만들어가지고 그 실들이 서로 붙잡고 당기면서 유지가 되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기억의 흔적들을 가지고 서로 붙잡고 당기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마음속에서 붙잡고 놓지 못하는 생각들, 기억들, 순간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내가 아직도 많이 붙잡고 있고 의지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작품이 가장 힘들었었어요.
저희가 각자의 작품을 선보이는 것과 동시에 두 가지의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름 이어붙이기라는 컨셉을 가진 방명록 붙이기 프로그램이고요. 다른 하나는 자기의 소망을 담은 소망팔찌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미 전시가 2주 정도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다들 만족하시면서 되게 이렇게 이쁜 실팔찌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니 라는 소감도 말씀해 주실 정도로 많이 만족하고 가셨으니까요. 앞으로 오시는 분들도 두 가지 프로그램 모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팀 운영을 또 하고 있거든요.
아,
비영리단체 그냥이라는 팀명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교육이라든지 어떤 기획 프로그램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처음 제대로 운영을 시작한 지는 이번 이사도라 전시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선보이고 있어서요. 그쪽도 한번 잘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